이 계축생이신 분들에게 드디어 이제 봄이 들어오고 사화라고 하는 해가 뜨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게 을목을 만나게 되면 굉장히 어떻게 보면 비약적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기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무 경거망동할까봐 겁이 나서 내가 함부로 좋다라고 말을 잘 못하겠다고 얘기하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자, 특히나 어디에 좋으냐라고 얘기할 때 돈복 이렇게 얘기해요. 안녕하십니까. 대구에서 서륜정사를 운영하고 있는 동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어, 계축생 되시는 저희 칠십삼 년생 소띠분들의 운세를 여쭤보려고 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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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먼저 이 소띠분들, 계축생분들 이제 사주팔자에 어떤 기운이 강하고 좀 어떤 성향으로 살아오신 분들이 많은지 이야기 나눠보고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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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일단 그걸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이 사주 상담을 할 때 있잖아요.
네.
웬만큼 좋은 운이 들어오지 않으면 올해는 운이 좋습니다라는 말을 잘 안 써요. 제가 안 쓰는 이유가 뭐냐 하면요, 누구나 자기가 가지고 태어난 밥그릇의 크기가 있어요.
네네.
근데 요 밥그릇이, 운명에서 주어진 밥그릇이 웃긴 게 뭐냐 하면 쭉쭉쭉쭉쭉쭉쭉쭉 복이 쌓여 올라오다가 어느 한계치에 다다르면요, 쫙 다 빠져버려요.
오,
그러니까 내 밥그릇을, 내 운명이 허락하지 않는 것을 갖다가 추구하면 있잖아요, 반드시 어떻게 된다? 그 대가를 치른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차라리 돈으로 치르는 게 제일 싸게 맥힌다, 이런 말을 쓸 정도로 굉장히 힘든 상황을 겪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아, 원래 운이 참 상당히 좋으시네요 라는 말을 잘못 써버리면 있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경거망동을 해가지고 자기가 자기 밥그릇을 넘는 일을 추구하게 돼요. 그래서 오히려 흉화를 겪는 경우를 더 많이 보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운이 아닌 다음에는 제가 어느 정도 좋습니다라는 말을 잘 안 쓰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네.
좋다고 하면 경거망동을 해서 오히려 실패하고 오는 경우가 많더라는 거지.
어,
자, 서두를 이렇게 장황하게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계축생이신 분들 원래 운이 좋거든요.
오,
근데 이 말이 되게 <laughs> 조심스러워서 하는 말이야. 그러니까. 예. 자, 계축생이라는 그 운을 갖다가 특성을 한마디로 얘기하면요, 한겨울에 꽁꽁 언 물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엄동설한의 어떤 극한의 상황 속에서 언젠가 때가 오면 이 어떤 생명을 갖다가 틔우고 활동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보통 이 오기, 독심 이렇게 얘기해요. 이걸 갖다가 품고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계축생이신 분들이 보면요, 이 보통 우리가 조용하다라는 말을 많이 써요. 근데 사실은 조용하다기보다는요, 약간 포커페이스에 가까워요. 본인의 속내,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고 지금 기분이 어떤지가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는 사람이라고 얘기해요. 그렇지만 그 안에서 어떤 그 집념이라든지 아주 인내력이라고 하는 것이 대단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또 본인 스스로가 어떤 우리가 여과기 혹은 필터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런 자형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사실은요, 겉으로 티가 안 나서 그렇지 호불호가 굉장히 분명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서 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전문 용어로 관인비의 영향으로 좀 자존심도 좀 강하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그러면서 아까 한겨울에 물이라 그랬잖아요. 사람이 좀 어떻다고? 차갑다고. 그래서 우리가 이 사고구조가 감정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논리적이고 이성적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다소간 사람이 좀 냉정해 보이는 그런 부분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한겨울에 꽁꽁 언 물의 물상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운에서 봄이나 여름을 만나면 이렇게 얘기해요. 그걸 오행으로 목이나 화를 만나면 이제 비로소 이 언 땅이 녹고 물이 녹으면서 생명을 싹 틔우는 하나의 이제 뭐라 그러나 이게 성장 활동이 시작되는데 올해가 을사년이죠.
네.
을이 목이고 사가 화예요. 그래서 목화를 보면 발복을 하는데, 자, 올해가 바로 을사년 목화가 들어와서 그래서 좋은 운이기는 한데 또 그렇다고 해가지고 너무 경거망동할까봐 겁이 나서 내가 함부로 좋다라고 말을 잘 못하겠다고 얘기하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자, 특히나 어디에 좋으냐라고 얘기할 때 돈복 이렇게 얘기해요. 돈복이 들어왔다 하면 누가 가만히 놀고 있으면 담장 넘어서 돈 던져주고 가냐고요. 운에서 돈복이 들어왔다 이렇게 얘기하면 보통 어디에서 유리하냐? 보통 자영업 이렇게 얘기해요. 혹은 사업에 유리한 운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특히나 계축생 자체가 약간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있잖아요. 아까 생명을 싹 틔우고 키운다 그랬죠. 특히 어떤 정신세계라든지 교육 쪽에서 지식산업 교육 쪽에 종사하고 계셨던 분들이 계신다면 계축생이신 분들 중에서 특히나 특히나 본인의 어떻게 보면 명성이라든지 이름을 갖다가 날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할 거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원래가. 자, 또 아울러 이 버드나무에 봄비가 내리고 있는 물상도 가지고 있거든요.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계축생이라는 분 자체가 그렇게 남의 눈에 그렇게 잘 드러나고 눈에 띄는 분은 아닌 분들이 많아요.
자, 그렇다 하더라도 조용히 자기 발전을 통해 가지고 은근히 이게 존재감을 갖다가 좀 드러내는 그런 분들이 많은데, 또 이 한겨울에 소띠잖아요. 소가 이제 뭔가 봄이 오기를 갖다가 기다리듯이 조용하면서도 대단히 목표 지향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이 계축이라는 글자 자체가요, 백호살이라 그래요. 자, 백호, 호랑이라는 말이에요. 자, 호랑이라는 말만 나오면 꼭 나오는 말이 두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보스 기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자기 중심 혹은 자기 주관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예요. 은근히 고집세요. 사람이 굉장히 순리적이고 논리적인 사람인데 오래 보면 볼수록 아, 이 사람 고집이 대단하다, 이걸 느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가 뭐냐면 호랑이는 단독 생활을 하는 동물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뭐라 그러나 이게 어떤 독립독행, 그래서 우리가 보통 자립심, 자수성가 이런 쪽으로는 유리하지만 이 협조, 협동 쪽으로는 좀 떨어질 수밖에 없는 분이에요. 자, 그런데 이 백호살이라고 얘기하는 기운이 원래 이천이십오 년 을목을 만나게 되면 굉장히 어떻게 보면 비약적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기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원래 이제 이천이십오 년의 운세를 얘기하면 지살이라는 말을 써요. 자, 이 지살이라는 말은요, 개념적으로 보면 역마살하고 대단히 비슷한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역마살은 본인의 어떤 의욕이라든지 자신감이라든지 긍정적 마인드가 샘솟아 가지고 능동적으로 새로운 변화, 변동을 모색하는 시기라면요, 지살은 아니에요. 나는 아직도 불안해. 왜 그러냐면 작년까지 이 바이오리듬을 가지고 얘기하면 물론 뭐 전부 다 해당이야 되겠냐면서도 그래도 거의 대다수의 분들이요, 최저점을 찍었어요. 작년까지.
어,
짧게는 삼 년, 길게는 육 년 동안 있잖아요. 계속 하강 곡선을 갖다가 그리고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본인 입장에는 어떻게 했어요? 자신감이나 의욕이나 이런 것이 지금 바닥이 나 있다는 상태예요, 지금. 그런 상태에서 어떤 새로운 변곡점이 들어오다 보니까 어떤 기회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제공이 되거든요.
네.
본인은 불안한 거야. 너무 오랫동안 힘들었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사달이 날라고 또 이런 일이. 보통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윗사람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상사들의 어떤 부름에 의해 가지고 어떤 영전이라든지 진급이라든지 이런 기회도 제공이 되는데 정작 본인은 불안하다는 거예요, 이게. 왜? 거듭 드리는 말씀으로 지금 의욕과 <laughs> 자신감이 지금 거의 바닥에 와 있어요, 이게. 그래서 뭔가 주변 환경은 예, 꿈틀꿈틀 움직이는 걸 본인도 알고 있는데 본인 입장에서는 불안하다는 거예요.
지레 먹는 거죠.
그렇죠. 그럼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있잖아요.
네.
거기에 응하는 게 좋아요.
어,
이제 응해도 돼요. 이제. 이제 서서히 상승 곡선으로 접어들어 있어요.
음,
우리가 이런 말을 써. 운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날 손님 문 열고 들어오듯이 쑥 들어오는 건 사실 아니에요. 그래서 뭐 어느 날 갑자기 뭐 인생 역전, 한방 브루스 이런 건 없어요. 운으로는요. 없는 건 아닌데 거의, 거의 나하고는 상관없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항상 이렇게 서서히 움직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당장에 뭔가 피부에 와닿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확실한 것은요, 이제 슬슬 상승 곡선으로 접어드는 그 시작의 분기점에 와 있다는 거예요.
어,
꽁꽁 언 물이었던 계축생이신 분들, 한겨울에 웅크리고 있던 소와 같았던 이 계축생이신 분들에게 드디어 이제 봄이 들어오고 사화라고 하는 해가 뜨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게 움직여야 돼요. 이제 이럴 때는요, 불안한 거 저도 이해해. 겁나는 거 저도 이해를 해. <laughs> 걱정되는 것도 이해를 해. 움직이기 시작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움직여야 된다. 항상 이렇게 얘기해. 그 이 그림이 나오면요, 능동적, 공격적, 활동적이란 말을 써요. 이 그림이 나오면 수동적, 보수적, 수비적이란 말을 쓰거든요. 자, 이제 이 그림으로 바뀌었습니다. 능동적이고 활동적이고 좀 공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할 때가 왔다. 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옛날에 이런 말도 있잖아요. 예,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
예. <laughs> 그렇지.
계축생 소띠분들 너무 이렇게 놀라지 마시고 예, 힘내시고 새로운 기회 오시면 잡으셔서 앞으로 더 좋은 일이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힘내시라고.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에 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